캠프 내 유일한 의료기관인 보건소. 태어난 지 이제 육 개월 된 라마단 하 씨는 급성 영양실조로 입원을 했다. 호흡기 질환까지 겹쳐 숨쉬는 것도 힘겨워 보인다. 여섯 살 압둘 하달은 폐렴이다. 달리 약이 없어 항생제 치료만 받은 상태다. 열다섯 살 아리는 교통사고로 등뼈가 꺾였지만 아직 수술을 받지 못했다. 고통이 너무 심한 나머지 계속 울음을 터뜨렸다. 하루에 보건소를 찾는 환자는 주민과 난민 합쳐서 약 백이십 명, 의사 한 명에 간호사 네 명, 산파까지 고작 열한 명이 업무를 맡고 있다. 공식적으로 한 달 사망자는 네다섯 명, 대개는 어린아이다. 난민 캠프 옆에는 돌무덤이 있다. 십육 년이 되도록 고국에 가지 못한 사람들은 죽어 여기에 묻힌다. 식구들은 가족 중 한 사람이 죽어도 사망 신고를 하지 않는다. 식구가 줄면 배급이 줄기 때문이다. 살아남는 것이 최대 과제인 난민촌에서 삶은 전쟁처럼 잔혹하다. 가장 안 좋은 것은 물 사정이다. 물은 이십이 킬로미터 밖에서 파이프를 이용해 끌어온다. 하루에 식수 배급량은 일 인당 사 점 오 리터, 피이티병 세 개 양이다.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양은 하루 오십 리터라지만 생존을 위한 최소량 칠 리터에도 미치지 못한다. 난민촌의 삶은 한순간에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다. 최소한의 물과 최소한의 식량으로 버티는 동안 아이는 어느새 노인이 된다.